4년 전만 해도 권장했던 임대사업자 정책을 스스로 뒤집어야 하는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정책의 일관성, 법적 안정성을 스스로 훼손하는 꼴이 된 거죠. 나의 행복을 빌어주는 사람, 나의 힘듦을 함께 아파해주는 사람, 우리에게 그런 단 한 사람이라도 있다라는 것은 참 잘 살아왔다는 증거입니다. 잘 살아야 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안녕하세요. 출근길에 듣는 부동산 꿀모닝 뉴스 부잉부잉 양지영입니다. 오늘도 지난 한 주간의 부동산 이슈 뉴스들을 챙겨보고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여당이 재산세 감면 기준은 9억 원으로 LTV 우대도 20%포인트로 확대해주기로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27일 공시가격 6억 원에서 9억 원 구간에 해당되는 주택의 재산세율을 0.05%포인트 확대해주는 방안의 재산세 완화안을 당론으로 확정을 했습니다. 당내 찬반 의견이 엇갈렸던 종합부동산세 완화 문제는 매듭짓지 못했는데요. 다만 과세 대상을 상위 2%로 한정하는 부동산 특위안을 중심으로 6월 중 대안을 마련키로 했습니다. 재산세 완화안은 애초 당내 공감대가 충분히 형성된 만큼 이견이 없이 당론으로 채택이 됐습니다. 민주당은 6억 원에서 9억 원 구간의 주택이 전국에 총 43만 호이며 주택당 평균 감면액은 18만 원 정도가 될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공시가격 9억 원 주택의 시가는 약 13억 원입니다. 실수요자 담보 인정비율 우대폭은 현행 10%포인트에서 최대 20%포인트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우대 조건을 보면 투기지역과 투기과열지구는 주택가격 9억 원 이하, 그리고 조정대상 지역은 8억 원 이하로 3억 원씩 낮췄습니다. 그리고 부부 합산 연소득 기준은 9천만 원 이하, 생애 최초 구입자는 1억 원 이하로 1천만 원씩 낮췄습니다. 다만 대출 한도는 4억 원 이내로 정하고 동시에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한도 이내로 제한을 했습니다. 단 DSR 산정 시 장래 소득 증가 가능성이 높은 청년층 등은 장래 소득을 반영키로 했네요. 주택임대사업 제도도 손질을 했는데요. 우선 매입 임대사업자로부터 조기 매물을 유도하기 위해 등록 말소 후 6개월 동안 중과를 배제하고 이후에 정상 과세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건설 임대사업자의 경우에는 현행 제도가 유지가 됩니다. 뜨거운 감자였던 종합부동세와 그리고 양도세 완화 문제를 놓고는 찬반 의견이 엇갈리면서 결론을 도출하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 뉴스는 한은 연내 금리 인상 가능성 꺼냈다. 미국보다도 빨리 올 수도 있다. 라는 금리 인상과 관련된 뉴스인데요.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가 지난 27일 연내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과연 한은이 연방준비제도보다도 먼저 완화적 통화정책 기조를 바꿀지 주목이 됩니다. 코로나19 발생 이후 1년 넘게 이어진 완화적 통화정책의 결과로 가계부채 급증, 부동산, 주식, 가상화폐 등 자산가격 상승 등의 부작용이 갈수록 뚜렷해지자 한은도 결국 금리 정상화를 검토하기 시작한 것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가 4%에 이른 만큼 경기 회복 속도가 예상보다 빨라 경기 부양을 위한 돈풀기 필요성이 갈수록 줄어든다는 점도 예상보다 이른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 총재는 금융통화위원회 회의 직후 연내 금리 인상 가능성을 평가해달라는 질문에 있어서 경기 회복세는 지속시키면서 금융 불균형의 누적은 방지해야 하는 금리 인상을 서두르지 않겠지만 늦지 않아야 하는 어려움도 놓여 있다. 연내 금리 인상 여부는 결국 경제 상황의 전개에 달려 있다. 코로나19 전개 상황, 경제 회복 흐름, 속도, 강도 등을 지켜보면서 적절히 통화정책을 전개하도록 준비하고 있다라고 답변을 했는데요. 이런 총재의 언급은 앞서 지난 1년여간 경기를 고려할 때 완화적 통화정책을 바꾸기에는 이르다라고 반복해온 것과는 뚜렷한 차이가 있어 보입니다. 아울러 한은은 올해 실질 국내 총생산 성장률 전망치를 4%까지 높여 잡으면서 금리 정상화의 선제 조건인 경기 회복도 어느 정도 수준에 이르렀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뉴스는 매입임대 폐지 방침 후폭풍, 전월세 시장 뇌관되나 라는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주택시장 안정책으로 내놓은 매입임대 제도의 폐지 방침을 놓고 논란이 거센데요. 한쪽에서는 등록임대 제도가 다주택자들의 세금 회피 수단으로 변질하거나 물량 잠김을 부추겨 시장을 왜곡했다라는 지적이 있지만, 다른 쪽에서는 이 제도가 폐지가 될 경우에는 주택 전월세 시장과 매매 시장에 큰 충격을 몰고 올 것이다 라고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여당 부동산 특별위원회는 지난 27일 건설임대는 유지를 하되 매입임대는 신규 등록을 폐지하고 기존 사업자의 양도소득세 중과 배제 혜택도 걷어들이겠다라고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자동 말소 사업자의 경우에는 양도세 중과를 무기한 배제했으나 앞으로는 말소 후 6개월까지만 이 혜택을 부여를 해서 매물을 내놓도록 유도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임대사업자들에게 과도한 세제 혜택을 주는 바람에 조세정의 논란과 함께 등록 말소된 사업자들의 매물들이 시장에 내놓지 않고 집값 안정의 장애 요인으로 되고 있다라고 인식이 깔려 있습니다. 임대사업자 제도가 폐지 수준을 밟을 경우에는 정책의 신뢰성 추락은 불가피합니다.
4년 전만 해도 권장했던 임대사업자 정책을 스스로 뒤집어야 하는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정책의 일관성, 법적 안정성을 스스로 훼손하는 꼴이 된 거죠. 네 번째 뉴스는 오세훈표 재개발, 핵심 키워드는 공공기획이라는 뉴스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이 지난 26일 공공기획을 재개발 활성화 방안으로 내놨습니다. 언뜻 보면 정부가 앞서 내놓은 공공재개발과 비슷해 보이지만 뜯어보면은 사실상 다릅니다. 공공재개발은 정부가 직접 시행사로 나서서 정비사업을 주도하는 사업 방식이지만 공공기획은 기존 서울시가 가지고 있던 인허가 과정을 간소화하는 방안입니다. 시행에 직접 나서는 플레이어가 아니라 인허가를 신속하게 마무리해주는 조력자인 셈이죠. 공공기획은 사전 타당성 조사부터 정비계획 수립, 건축계획 등 정비사업 인허가 과정에 서울시의 개입을 키우는 방안입니다. 시행 주체에 상관없이 서울시가 인허가 과정에 적극 개입해서 절차를 간소화하겠다라는 목표인데요. 정비업계에서는 인허가 절차는 높은 허들로 평가가 돼 왔었습니다. 심지어 인허가마다 허가를 내주는 심의위원회가 달라서 사업이 지연되는 사례가 빈번했습니다. 수정과 반려가 반복이 되면서 인허가 과정에 불필요하게 지연되는 사례들이 많았다. 서울시가 컨트롤타워 역할을 해서 불필요한 인허가 논란을 해소할 계획이다라는 게 서울시 입장입니다. 서울시는 공공기획 도입을 통해서 기존에 자치구가 맡아 통상 42개월 정도 소요가 됐던 절차를 3분의 1로 단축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지자체의 계획 과정에서 재개발 사업의 공공성도 확대할 방침인데요. 다만 임대 아파트를 늘리는 방안 등의 기부 채납 방식이 아닌 해당 구역을 지역 거점 시설로 활용한다는 방안을 모색 중에 있습니다. 가령 아파트 내의 커뮤니티 시설을 공공에 개방하는 방식으로 사업성과 공공성을 함께 잡겠다는 전략인 거죠. 마지막 뉴스는 청약 대박에 들썩이는 동탄2신도시, 분양권도 19억 원 육박이라는 뉴스입니다. 수도권의 대표적인 2기 신도시죠. 동탄 2신도시가 들썩거리고 있습니다. 최근 선보인 동탄역 디에트로 퍼스티지가 역대 최대 경쟁률이죠. 809대 1의 경쟁률로 경신을 했습니다. 2015년 대구 수성구 황금동에 공급된 힐스테이트 황금동의 경쟁률을 뛰어넘은 건데요. 이 단지에 이어서 동탄역 금강 펜테리움 더 시글로도 1순위 청약에서 135대 1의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이 두 아파트 모두 반값 아파트로 주목을 받아왔었죠. 새 아파트 분양권도 19억 원대 돌파를 앞두고 있고 신규 분양시장도 덩달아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동탄역 롯데캐슬 트리니티 전용면적 102제곱미터 분양권은 지난 10일 18억 9천만 원의 신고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지난달 11일 17억 8,110만 원의 손바뀜한 데 이어서 한 달 만에 1억 원 이상이 오른 거죠.
한때 미분양 무덤으로 불렸던 2기 신도시가 교통 호재 등으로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고 아직까지도 패닉바잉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임대사업자 혜택 폐지를 두고 정치권에서 갑론을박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가만히 되돌아보면은 부동산 정책 중에서도 유독 임대사업자 혜택 번복이 심한 것 같습니다. 등록을 부추길 때는 언제고 우리가 봉이냐라는 반발이 나올 수밖에 없겠네요. 자기가 꼰 새끼로 자기를 묶는 자승자박 상황인 거죠. 오늘도 당신의 집을 응원합니다. 부잉부잉 양지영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